안녕하세요. 대월벌꿀 농장입니다. 제가 양봉만 하다가 토봉을 하기 위해서 토봉 벌통을 스물 통을 구입을 오늘 했습니다. 아, 토봉을 기르는 법은 모르지만은 앞으로 배워가면서 어, 할 예정입니다. 토봉하고 양봉하고 사육하는 방법도 틀리고, 또 특이한 거는 양봉에 비해서 토봉이 성질이 엄청 급하고, 어, 움직임도 엄청 빨라요. 그 여러 가지, 예, 공통점이 뭐 있겠지만은, 어, 다른 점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이는 벌통은 꿀을 뜨기 위해서, 어, 기르는 벌통이 아니고 벌을, 토종벌을 증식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벌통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꿀을 뜨기 위해서는 대박 벌통 아니면 둥그런 벌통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어, 그 벌통으로 벌을 옮겨서 꿀을, 어, 떠야 됩니다. 앞으로 토종벌을 기르기 위해서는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따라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토종벌을 잘 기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토종벌이 잘 자라기를 바라겠습니다.